나 자요, 나 자.
아니, 나 줘봐, 나 줘봐, 나.
어, 나한테 줬는데? 오니? 아이고. 질러. 소리는 잘 안 질러. 내가 진짜 뒤지기 전까지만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뭐야, 여자야? <laughs> 잘해봅시다, 여러분.
예.
아니, 뭐 컨셉이야, 뭐야. <laughs> 목소리 개웃기네.
아, 라면.
그 목소리로 끝까지 브리핑하면 만점. 볼이 나왔어요, 볼. 뭐야, 잔다. 볼 잔다. 이거 잡자.
아, 존나 아파.
볼 1벤.
나이스, 나이스 다리야.
정면 천천히 1 주고.
와,
아이고, 어디 사라졌다.
아, let's go!
<laughs> 살리고. 아이고, 이거 둔피라 어쩔 수 없어, 저거는. 천천히 해봐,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. 아이, 둔피 사발 싸가지 없는.
아, 둔피한테 존나 물려. 와, 미쳤나봐, 둔피.
아우, 둔피 씨 개역겨워.
아, 케어 좀요. 충전했는데 왜 시간 안 들어와 있냐? 선물 시간.
이분들 PC방 듀오 같은데? <laughs> 목소리가 딱 봐도. 둘, 셋.
너를 위해.
아, 기다려. 아니, 나 선물 시간.
아니, 둔피 진짜 존나네, 진짜.
아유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 진정해, 진정해.
아, 진짜 둔피 개빡치네!
아이, 진짜 <laughs> 진정해. 둔피는 원래 그런 캐릭터야.
아,
둔피!
아, 제발, 둔피.
으, 씨발.
나한테 오지 마. 아, 재웠다, 재웠다.
아, 언제 못하게?
궁 쓸게, 궁 쓸게, 궁 쓸게. 천천히 밀고 들어가봐.
아니, 씨발, 나 4시간 남았는데 왜 아까
둔피 반, 둔피 1.
아, 진짜.
선물 시간 5분 남았냐?
다시 가야 돼, 다시 가야 돼. 다시 가야 돼, 다시 가야 돼.
Nice, nice, nice.
뭐야? 나 뭘 본 거지?
아, 진짜 개빡치네, 그냥.
아이고, 둔피가 너무 잘한다.
나이스.
<laughs> 둔피가 너무 잘하는데?
아, 땀으로요.
진정해봐요. 왜 이렇게 화나 있어? 그 브리기테 해줄까요? 차라리 브리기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제가? 내가 주스키를 좀 진정시켜야 돼. 이거 사람이 흥분하면은 저러거든?
아, 둔피 때문에 힐을 못 하겠잖아.
아니, 진정해봐요, 진정해봐요. 브리 해줄게, 브리.
아나님, 치세요.
왜 이렇게 화나? 아유, <laughs> 아니, 아저씨들. 우리 바르고 바르고 고운 말 합시다.
아, 친구예요, 친구.
아, 친구인 건 알겠지만 우리 <laughs> 바르고 고운 말
네.
잘해봅시다. 이번에 또 다를 수 있으니까, 윈디니까. 저 그냥 아나만 지킬게요, 웬만하면은.
아, 죄송합니다.
아나 힐 주고 있어. 아나 힐 주고 있어.
레킹볼이랑 둠피랑 쌍으로 이네 진짜.
아이고.
아 진짜. 아 그냥 죽여라 그냥. 빨리 새끼.
<laughs>
아니, 욕하지 마세요.
개빡치네 그냥.
욕하지 마. 이게 사람이 욕을 하면은 우리 바르고 고운 말 합시다. 볼 어디 굴러갔어요? 뭐야 어딨어? 저 빙글빙글 돈다 이 새끼. 기절. 아이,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.
까비, 까비.
우리 라인 잔다.
오, 잠깐만, 죄송.
아니?
아, 지금 버그 때문에.
아 버그 확인.
아니 씨.
아, 버그인가?
둠피 어딨어? 싸가지 없는 새끼.
둠피 아.
아이고
살았어.
내가 죽었는데?
아 이런 미친 둠피!
아, 씨발.
아 둠피 너무 잘한다 쟤.
아 이거 용검으로 뚫자. 용검 먼저 쓰지 마 제발.
아, 상대.
아 우리 팀 이상해.
내가 야타 잡아볼게.
이 새끼들이. 아, 듀오가 단체로 이상해.
가자, 가요, 가요, 가요.
방벽 들어야 돼. 방벽 들어야 돼.
야 그거
아, 뭐야.
잠깐 뭐야.
뭐해?
직결 쓸게요. 안되겠다 이거.
아, 이거 진짜 이거 막혀가지고. 아, 그냥. 이니시.
천천히 들어가봐. 이거 직결로 밀릴 수 있겠다 잘하면.
아 됐어, 들어가자.
천천히 들어가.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. 이 둠피. 이게 게임을 흥분을 하면은 <laughs> 아이고 안되겠다.
야 나 살려줘. 오케이 다음은 겐지. 아이 미쳤.
얘들아 행복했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.
아, 죄송.
<laughs> 우리 다시 만나지 말자. <laughs> 욕 좀 줄이고. 아이 저 정신 나간 새끼들 저거 씨, 뭐야. 아니 듀오 4명이서 저러면은 내가 뭐 어떻게 해줘야 돼. 아 레전드네. 이번에는 괜찮겠지? 아유 안녕하세요. 팀보 안 들어온 아싸 누구야 이거? 한 명 안 들어왔거든요? 아, 야 아싸 새끼 누구야? 아, <laughs> 우리 겐지 아싸. 우리 다들 아싸인데 게임에서라도만큼은 인싸하자. 팀보라도 다 들어와줘. <laughs> 아, <laughs> 아 듣보 해도 괜찮아요. 잘해봅시다. 힐 주고 있어요?
아, 들어와줬다, 씨.
자리야 1, 자리야 1, 자리야 진짜 1. 나이스.
나 잘해야 돼. 나이스, 나 팀, 나 들려요?
겐지 1, 겐지 1, 겐지 1, 겐지 1, 겐지 1, 겐지 1. 뭐 어디 갔니? 아, 쟤 힐 받았다 야. 쏘리.
들려요?
아, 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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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려. 아유 안녕하세요.
팀보 보고.
아유 우리 아싸 친구 왔는가. <laughs>
나노 겐지 가능한가요?
나노가 아직 없어. 저 융화 있어서 융화로 막으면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상대 라인 방벽 없고.
오케이 오케이.
상대 다
에? 옴닉 됐는데? 뭐야 저 친구. <laughs> 진짜 겐지가 돼버렸는걸? 사이보그가 됐어. 아이고 나 자요, 나 자.
아니, 나 줘봐, 나 줘봐, 나.
어, 나한테 줬는데? You what? 우니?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 어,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
아나니 제발 왜 그래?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막고 있어, 막고 있어. 메르시 1, 메르시 1.
내가 아까 전에도 강나한테 나한테 나 손보라 할 거야.
아나 잡는 중. 아나 잡았어요. 겐지 반. <laughs> 우리 겐지 삐졌어. 아니, 내가 겹쳐 있었어 그 타이밍에.
나만 나가.
내가 아나 앞을 딱 지나가가지고.
미안, 살리느라. 모이라 살리려고.
아, 나 살리려고 궁 써준 거야? 감동.
자방 주방 둘 다 빠졌고 힐 밴 빠졌고
오케이, 오케이. 아야.
상대 수면 뺐고.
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우리 이 호그 살려, 호그 살려.
근데 왼쪽으로
아, 이 새끼들 나가. 거점에서 나가. 메르시 잡았어요.
메리컬 석양 잡았어.
석양 어디야? 나이스. 하, 힐러 다 잡았어, 힐러 다 잡았어요. 천천히 정리.
아, 마세.
라인부터, 라인 방벽 없어. 나이스. 다 잡았다.
나 나가서 용검 쓰고 올까? 그냥?
저 친구 잼민이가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무리하다. 저 뒤지지 말자.
자신 있으면 해도 되나?
좋아, 나
자신 있나? 자신 있나?
자신 있지.
겐지, 겐지 2층 겐지. 싸가지 없는 새끼.
아, 컷.
나이스. 겐지도 거점, 겐지도 잡았어. 둠피도 잡았어.
메르시 컷. 메르시 컷, 메르시 컷.
나이스.
힐러 다 잡았어.
겐지 뭐야? 오케이, 나이스. 우리 잘 막았다.
그 전판이랑 다찌나 다찌 두 번 40분 날려서 개빡.
<laughs> 그게 딜러의 숙명이죠?
20분.
아, 근데 우리 아나가 약간 할 줄 모르는 것 같아.
나 위도우 스킨 봐봐, 스킨.
와, 아나 승률 38.
또 잘못 주면 레게노.
<laughs> 잘해봅시다.
본 중.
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.
겐지원 겐지대, 겐지대, 겐지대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면 이겨. 들어가 무조건 이겨. 이거 무조건 이겨. 아이고, 내가 죽었네.
괜찮아, 괜찮아. 이겨, 이겨.
아, 이겨, 이겨, 이겨. 이거 못 이기면 대머리.
한조 볼게, 한조 볼게, 한조 대, 한조 대.
못 이기면 대머리. 나이스. 아, 우리 팀 잘한다.
나노 겐지로 마지막 한 번만 가고 끝나게.
아, 그럼 될 것 같아요. 나노 겐지로 딱 하면 될 것 같아. 아, 융화 방금 잘 돌렸죠? 한두 명 잘렸을 때 융화 바로 사사삭.
겐지랑 1대1 중. 아, 겐지 힐 받. 아, 저 싸가지 없는 놈.
<laughs>
힐 받아 저거 한 대만 때리면 됐는데.
우리도 힐 줄게, 우리도 힐 줄게.
아, 내가 이긴 거.
우리 힐러도 있어.
이긴 건데 한조에다가 잡았어.
어, 뭐야, 잡았다. 뭐야, 오케이 잡았누?
에임으로 잡았다.
서열 정리.
아나님 나온줘봐. 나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, 주지마 주지마 주지마.
아니, 맥크리한테 줬는데? 맥크리한테 줬는데?
Why are we still here?
야, 이씨, 뽕을 두 번 썼는데 어떻게 다 잘못 주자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밀었어, 밀었어. 많이 밀었어. 아, 겐지 삐졌다.
출격.
<laughs> 우리 겐지 삐졌어.
이건 맥잘못이야.
맥잘못이야 이거? 오리사 나 P2인데? 잡았다.
힐 주고 있어, 힐 주고 있어.
아, 근데 나 이거 좀 기분 나쁘게 이겼는데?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기분 나쁘게 이겼는데 좀?
아이, 뭐 기분 나쁘게 이겼으면 됐죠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아유, 잼민이 귀엽네. 아유, 오늘 왜 이렇게 잘 되냐? 몇 연승이지 지금? 연승 엄청 했는데? 아, 진짜 빨리 잡힌다. 잠깐만, 잠깐만. 뭐 말할 틈을 안 줘.